자, 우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홀더님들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태호인데, 지금 보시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최근에 이 인사이드 복귀 캔들이 나와주면서 중단 밴드로까지 평균 회귀가 이어졌고, 다시 한번 이 상단 밴드로의 도전을 했었죠. 그리고 살짝의 눌림이 있다가 중단 밴드에서부터 이 하단 밴드 한번 살짝 테스트해준 다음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그러면서 이 상단 밴드 주변에서 이 보시면 노란 색깔 이 MA61선 지금은 이 위에서 안착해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전일 대비하면 대략적으로 3.45% 정도 상승세를 살짝 보여주고 있어요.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재밌는 게 이 9월 1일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로 상장빔 보여주고 나서 바로 눌림이 강하게 생겼고, 그러고 나서 쭉 횡보세를 보여주다가 한번 강하게 꺾여 나서 다시 한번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인데, 지금 보시면 이 이전 저점 부근과 지금 이 상단 밴드를 이제는 확장해 나가면서 이 상승 랠리가 이어질 이러한 계단식 상승 랠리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제가 이걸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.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이 가장 저점이었던 150원대 부근부터 현재까지 대략적으로 100원 가까이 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, 그렇다면 도대체 이 제가 말씀드리는 2차 폭등 도대체 언제 시작해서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확한 시간대부터 현실적인 최고점 매도가, 지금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예요. 그래서
이 정보가 정확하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, 영상 상단에 제 연락처를 남겨드렸습니다.
010-2902-0619.
이 번호로 힘내자는 의미로 이 문자로 힘 요렇게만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2차 폭등 시간대와 이 정확한 최고점 매도가, 지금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대로 지켜주시면 깔끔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겠죠. 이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, 자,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은 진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 말도 안 되는 매집 패턴들이 보여주고 있죠. 이 매집량이 무려 80조 개 이상 엄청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, 이 보통은 고래 지갑이라고 하더라도 뭐 수백만 개 아니면 수천만 개 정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정상인데, 이건 억 단위, 이 조 단위까지 꾸준히 수집 중이고, 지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다 분산을 해서 다른 지갑으로 추적이 안 되게끔 설계가 됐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추적한 결과 이 지갑 다름 아닌 14년 만에 움직임을 보인 사토시의 비트코인 지갑이라는 걸 확인했죠. 정말 충격을 받았는데요. 최근 이 8개의 지갑이 다시 활성화가 되면서 어젯밤 이후로 총 86억 달러, 한화로 약 11조 7,500억이 넘는 금액의 엄청난 비트코인이 이동한 걸 확인했는데, 여기에 무려 이 숨겨진 졸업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해온 모습을 포착했는데요. 이 해당 졸업 코인 영상에서 제가 전부 공개할 수는 없어서 힌트만 조금 말씀드리자면, 이미 업비트와 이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면서 해당 매집량이면 적어도 다음 주에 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죠. 이게 의미하는 게 과연 뭘까요? 이 단순 개인 매집이 아니라 완전한 기관성 매집, 이 졸업 코인의 종목명 그리고 목표가 단 한 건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드릴 건데, 이렇게 폭등 모멘트가 확실한 코인, 업비트를 지금 보시면 10개의 비트코인 약 16억 정도를 보유 중이고, 거기에다가 지금 원화로는 약 57억 정도 보유하고 있고, 저도 이 57억을 같이 부을 예정이고, 이렇게 급등 모멘트 확실한 코인, 저도 제 돈을 직접 태우면서 매매를 같이 진행할 거예요. 타 유튜브들처럼 이렇게 계좌 공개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1000%가 넘는 엄청난 급등 일어난 걸 볼 수 있죠. 지금은 다시 이 저점을 찍고 있는 중인데, 이제 이 바닥 구간에서 같이 들어오셔야 되죠. 이 종목명과 목표가 단 한 건에 대해서 남겨드릴 건데, 이 영상에서 제가 직접 이름을 밝힐 순 없지만 필요하신 분에 따라서 정확한 코인명과 거기에다가 상장 루트까지 안내드릴 예정인데, 화면 상단에 있는
010-2902-0619.
번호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집 구간, 목표 시세, 그리고 지갑 추적 원본 캡처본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. 이 단순히 코인 하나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찾은 매집 증거 자료 그대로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거고, 실제로 어떤 주소에서 어떤 시점에 어떻게 매집했는지 확인이 가능한 진짜 정보입니다. 이 마지막으로 이더스캔, 이걸 통해서 고래지갑 추적하는 방법도 필요하신 분께는 정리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.